안녕하세요. 천상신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양력 구월 운세 말씀드리는데 닭띠 말씀드릴게요. 닭띠분들 그동안 많이 힘들었는데 구월 달에는 운이 열리는 시기예요. 일단은 금전의 운이 열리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나이별로 보면은 서른두 살 계유생, 계유생 같은 경우에는 직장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분들 직장의 운이 열리고 또 이성으로 인해서 힘들었던 분들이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. 부딪히는 인연이 있었다 그러면은 좋아질 수가 있고요. 싱글이신 분도 이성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새로이 문서 운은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문서를 잡고 가시는 거는 괜찮습니다. 그리고 약간 좀 이게 살이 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람하고 마찰이 있으면 사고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요. 다툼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말 행동을 잘해야지 잘못하면은 망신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망신수 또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흔네 살 신유생, 부부간에 소리가 나는 시기예요. 부부간에 어, 사소한 거로 부딪히면 이별수로 연결이 될 수가 있고요. 좀 인간바람이 분다 소리가 나옵니다. 문서운을 둘러보면 문서운은 들어오고 또 직장에서 좀 위로 상승해서 올라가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. 직장의 변동 또한 가능합니다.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, 하는 일이 지금 딱 막혔다 하시는 분들, 좀 이게 숨통이 트이는 시기예요. 확 열리는 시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 문이 열리는 시기다 소리가 지금 나옵니다. 그리고 싱글이신 분들 이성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. 돌싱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성이 들어올 적에는 항상 궁합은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인연 운이 있다 그래서 다 좋은 귀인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인연이 들어오면서 악연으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인연이 들어올 땐 궁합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쉬운 여섯 기유생, 많이 좀 힘들었다 소리가 나와요. 사람 때문에도 힘들고 또 금전으로도 힘들고 또 자손으로도 근심이었다 소리가 지금 나오는데 구월 달에는 문전이 열리고 금전이 열리고 또 자손운에서 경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운이 열리는 시기고요. 또 변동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앉은 자리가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직장에 변동을 주신다 그러면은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내가 새로이 창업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 시작하시는 거 괜찮습니다. 다만 문서를 잡을 때는 항상 얘기하지만 그 터가 본인하고 맞는지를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면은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인간바람 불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데 있어서 조심을 하셔야 돼요. 내가 사람 만나서 배신을 당한다던가 금전에 손재가 있다던가 안 좋은 일을 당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좀 신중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 사고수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수에서 안 좋을 적에는 돌아가시는 분이 계신다던가 크게 장애를 입을 수 있는 상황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육십팔 세 정유생 같은 경우에는 건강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문서운을 둘러보면 문서운은 들어와 있고요. 또 문서 변동, 사업장, 영업장 변동 또한 가능하고 새로이 내가 문서를 잡는 거는 괜찮습니다. 자손운을 눌러보면은 자손으로는 지금 바람이 일어나는 상황이에요. 자손으로 인해서 금전의 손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투자하거나 하시는 거는 좋지는 않고요. 괜히 횡재수를 바란다던가 하시면 조금 힘이 듭니다. 그리고 관재로 얽혀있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재에 있는 분들은 관재수를 잘 풀어 놓으시고요. 제가 오늘 닭띠 구월 운세 말씀드렸는데요. 저는 이제 평균적인 거를 말씀드린 거니까 맞는 분도 있고 안 맞는 분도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안 좋은 상황이 있거나 그런 상황이 일어났다 그러면 빠른 대책을 세우셔서 구월달 슬기롭게 잘 넘기시면 됩니다.